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식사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 해서 우리 교회에서 식사를 했으면 좋겠다는 회장님의 부탁이 있어서 우리 방위원들 허락받아 흔쾌히 좋습니다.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고민이 있었죠. 휴일날은 카페를 쉬는데 카페를 여는 게 좋겠다는 우리 장로님들의 또 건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CLO 운영위원장에 말씀드렸더니 오케이, 흔쾌히 허락하셨습니다. 저도 신의 가족입니다. 물론 신의 이사로 선임되기도 했지만 제 와이프가 한일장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최동구 장로님도 계시고 김재현 간호 교수님도 계시고 신의 가족들이 한일 가족들이 많이 있는 교회입니다. 오시면 안내하려고 뒤에 우리 장로님들도 미리 와서 같이 참여하셨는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시면 따뜻하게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